한 번 더 해.
<laughs> 알겠어요. 방패 좀 들어주세요. <laughs> 크래시님 방패 좀 들어주세요.
네. 네.
아니 방패 들어달라고. 이동식 방패.
예, 이동식.
가젯 이동식 방패 까는 거.
네, 이동식.
아니 그거 말고 가드 이동식 방패 까는 게 있잖아요. 철조망 옆에 있다고. 안 바꾸면 팀킬함. 안 바꾸면 팀킬함. 아니 씨발 클래시가 이동식 방패 들고.
씨발.
못 잡았다 그래도. 복도 민다. 둘 둘 둘 둘 둘 둘 둘 둘이야.
다다.
One op 4 remaining. Op 4 eliminated. Successful.
아니 kill을 하니까 또 뭐라 할 수도 없네.
이거 쓰는데 왜 권총은 shotgun 쓰는 거임?
몰라 씨발.
공사해야 되잖아 공사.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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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리바이 blue 알리바이.
블루바이?
핑크?
야 그만 있어.
잡으러 간다?
아 캠 깨었어 나.
Blue 잡으러 간다? 사무실까지 이미 도망갔어. CC다 CC.
CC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laughs>
아, 빰 그대로 빰 그대로.
제 와마이 잡고 그냥 하면 될 듯?
야 얘 파쇄 가능해? 파쇄 있나?
야.
어.
야 발키리 당고대까지 왔어. 당고 큰 장피기 간다. 그 밖에 본다. 밖에 당고대.
파쇄 꽂아 가야지.
400 400까지 채웠어. 400까지 채웠어. 400 400.
와자리.
항아리 조심. 항아리 오른쪽. 항아리 오른쪽.
나 계단 올라갈 수 있어. 계단 올라갈 수 있어.
항아리 오른쪽일 수도 있어. 왼쪽일 수도 있고.
우리 드론 굴리고 있어.
드론 또 있나?
또 있어.
항아리에 있긴 함.
일단 철망 패놓자.
항아리.
항아리.
연막이 있긴 한데. 야, 멀리 가서 계단 먼저 보겠다. 항아리, 그 진짜 항아리 있는 쪽.
15 seconds remaining.
올라와봐.
올라가봐.
10 seconds remaining.
아, 400 400 400.
10호 없을걸? 10호 없어?
5 seconds remaining. Defuser is online and
Nice.
Op 4 eliminated. Friendly.
넘어왔다 왔다 갔다 하고 있어.
Op 4 has located a bomb. You know what to do.
글라즈 있어.
Op 4, last operator standing.
어, 글라즈 아니야? 이거 어디 갔어? 어? 이거 어디 갔어? 어? 바로? 설마 지워.
설마 지워.
아니 씨발 천문 계단. 아 올라왔어. 나만 이어져. 집 안에.
끼는 중 자극 봐서.
아!
나 작 봤다. 나 작 봤다.
난 바로 reflex 따버려 이거.
아니 심지어 나가네 캐슬이야. 비명소리 존나 안 칼죠. 달려 달려 존나 빨리 달려.
Kill 먹어야 돼. Kill
먹어야 돼. 무리야 kill 먹어야 돼. 이거 kill 먹어 적용되나?
안 돼.
짝방에 카칸더 있어. 카칸더.
밟아 그냥.
어? 깨졌나봐. 있었는데. 어 이거 죽이면 안 되는데? 그러면 늦게 끝나. 1라운드 지나고 끝나. 어 뭐야?
어 바로 끝났는데? 어 개꿀?
오
죽여 앞으로.
예언아.
어디? 잡았어. 아니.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아니.
마리아 뜬다. 격자. 캠 깨졌어요.
온다. 킴봇.
으아! You know what to do.
와우, 못 떠났네.
높게 뭐 밑에.
아니 높게 올라가실래요?
높게 아래 철망을 깨놓게 했어.
하나 빨리 버틴다? 안에?
빨리 철망 깨놨다.
아 이거 내가 높게 올라가면서 가져가.
오케이 오케이. 저는 준비됐어요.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나 준비됨. 기다려.
잠시만요.
야 빨리 빨리 위에 있다. 빨리 이 새끼 3번핑 서있어.
아, 예, push했다 창으로. 격자.
샷건이거든?
격자 갔어요.
아 빨개 엑시타네 엑시타네 엑시타네.
와, 구름다리 구름다리.
엑시타네 푸시야.
The defuser is now secured.
곰다리.
레이더방 레이더방.
하나 어디야?
레이더랑 외벽.
외벽.
외벽 쪽이야. 그 테이블 뒤쪽.
할 수 있긴 하겠다.
Down to one friendly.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레이더 하나 서버 이동.
Bomb has been located.
외벽 안자로테 아닌가 저거?
OpFor last operator standing.
말해야지 그대로인데. 그쵸?
오.
오이.
와우.
OpFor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어휴.
나 갈 때부터 유리에 보였거든? 근데 아닌 거, 맞는지 아닌지 몰라서 말 존나 참았음 그냥. 개무서워. 뭐야 이거.
느낌 보소?
안녕하세요, 메시지입니다.